죄 가운데에서 의를 찾지 못하는 이들이 고백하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구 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바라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정의가 없고 공의가 미치지 못한다. 의롭지 못하고 의를 행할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빛을 바라지만은 결과는 어둠이고 밝은 것을 바라기는 하는데 캄캄한 가운데 행한다. 결국은 죄 아래로 떨어지는 자기 자신을 고백합니다. 십 절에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결국은 죄 가운데서 죄에 넘어져서 죄의 결과 사망에 갇힌 자와 같이 된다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아무리 애를 써도 구원을 받을 수 없음에 대해서 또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시작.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는 멀도다. 곰같이 운다. 곰이 어떻게 우나요? 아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죠. 질러도 구원을 얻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비둘기처럼 슬피 울며 눈물을 떨어뜨려도 아무리 울어도 구원을 스스로 얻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십이 절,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이죠. 십이 절 시작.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아멘. 스스로 구원을 이루어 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 자기 안에 의를 이루어 보려고 힘을 다하는 사람들, 두 가지 결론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리새인과 같은 결론이 나죠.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는 것처럼, 의롭지 못한데 의로운 척 하는 거짓말장이로 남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아무리 애쓰려고 해도 스스로는 의를 이룰 수 없고 구원을 이룰 수 없음을 인하여서 철저한 절망 가운데에서 구원자를 찾게 되는 거예요. 여기 어, 죄 가운데서 스스로는 의를 찾지 못하고 구원을 이루지 못하는 그들이 이렇게 슬퍼하며 또 절망 가운데에서 음, 곤고해 하죠. 이 모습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도 똑같습니다. 여기 구 절 말씀에 우리가 빛을 바라나, 빛을 간절히 바라요, 원해요. 근데 어둠이고, 밝은 것을 바라나 원합니다. 그러나 캄캄한 가운데 행한다, 죄를 행한다 고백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정직한 자의 고백이요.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의를 원해요. 율법을 행하기를 원해요. 근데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결국은 죄를 범한다라는 거죠. 십팔 절과 십구 절에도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결국 우리 안에 죄가 있음을 여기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십이 절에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 앞에 심히 많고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내 속에 죄가 거하는 것을 고백을 하는 것처럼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 절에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고 죄가 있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이렇게 또 고백을 하죠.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곰같이 크게 소리를 외치면서 구원을 부르짖으며 또 비둘기같이 슬피 울지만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없도다. 누가 나를 구원할까? 그렇게 곤고해하는 것처럼 바울도 이십사 절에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곤고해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로 이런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십육 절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하나님께서 살피셨다라는 거예요. 보셨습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셨고 의를 행하는 자가 없음을 보셨고 또 의롭지 못하여서 구원받지 못하여서 죄 가운데서 곤고해하는 그들을 위한 중재자가 없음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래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풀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할 수 없는 죄인들을 위하여서 구원의 일을 이루실 것을 지금 의지적으로 나타내 보이시죠. 그리고 이십 절에 구속자를 약속하십니다. 같이 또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약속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아멘. 사람에게는 구원을 받을 만한 의도 없고요, 공의를 행할 능력도 없고 저를 위한 중보자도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누가 구원해 줄 자가 아무도 없어요. 스스로 구원자라고 종교를 만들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다 가짜고요. 인간 가운데서는 중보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의로 구원하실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곧 중재자, 곧 구속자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구속자, 약속대로 오신 그 중재자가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를 통하여서 스스로 의로울 수 없는 우리들에게 의를 얻을 수 있게 해 주셨어요. 로마서 삼 장 말씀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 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율법을 지키면 의로울 수 있어요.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율법을 통하여서 구원을 스스로 이룰 만한 사람이 없어요. 율법을 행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 외에 또 다른 의, 곧 하나님께 내가 율법을 지켜서 얻는 의 말고 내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를 주시겠다 약속을 하시죠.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서 얻게 되는 의인 겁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 그가 범죄한 나를 대신하여서 죄 사하시는 그 구속의 의를 이루셨음을 믿는 거예요. 나를 대신하여서, 내가 할 수 없기에 나를 대신하여서 의를 이루신 이 사실을 믿음으로 얻는 의인 겁니다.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우리를 대신하여서 의를 이루실 구원자, 중재자로 오신 분이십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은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가 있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바울도요, 스스로 죄 앞에는 무력하고 스스로 의를 이룰 수 없는 자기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의롭지 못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깊은 곤고에 빠지다가 결론적으로 제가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칠 장 내내 아, 나는 왜 의를 행하지 못하나, 나는 원하는데 왜 행하지 못하나. 결국은 자기 자신은 좌절이고 실패고 또 심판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런 고백을 해요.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마지막 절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방금 전에는 어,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자기 자신은 실패고 절망이고 그리고 사망이, 스스로는 의를 이룰 수 없어요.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절망 가운데서 만날 수 있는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의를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들은 다 죄인이에요. 죄 앞에 무력합니다. 스스로 의를 이룰 수가 없어요. 우리의 행위를 가지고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중재자로 약속되신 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의롭지 못해 이것으로 인해서 절망하지만, 죄로 인해서 아파하지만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아직까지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나는 의롭지 못해요. 나는 죄를 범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할 수 없는 나를 대행하여서 의를 이루신 자 예수님, 그분을 바라보는 것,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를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